약속을 보고 특별히 이제 법원 앞에서 마지막 집회할 때 에, 태양을 중심으로 원형, 뭐 그전에도 뭐 수도 없이 무지개는 봤지만 우리가 원형 무지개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그제 법원 앞 마지막 집회에서 보여준 거 한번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특별히 전광훈 목사님이 이제 중심이 돼서 이 민족을 멸망의 길에서 살릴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전광훈 목사님에게 이 열쇠를 줬다. 아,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을 구심점으로 해서 다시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이 민족을, 한국교회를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그 말씀을 막 전할 때 또 더군다나 법원 집회가 야외 집회 마지막이었었습니다. 마지막 날. 자, 이거 한번 큰, 이거 한번 띄워보세요. 어디 있어요? 아, 가만히 있어요.
열분을 토하는 심령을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왜 자꾸 그렇게 말들을. 법원 앞에.
그러니까 지금 노예 곁에 떴잖아. 전광훈 목사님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빨리 나오셔야 된다. 요구할 때 떴어요, 이게.
아멘. 자, 그 다음에 됐어요. 그 다음에 오늘 바로 지금 이 시간에 지금 또다시 지금 여기 사랑제일교회 또 목사님 사택 위에 지금 똑같은 무지개가 오늘 또 지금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못 봤으니까 지금 여기 사랑제일교회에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에 계신, 전 세계에 계신 분들 보세요. 여기도 원형, 태양을 중심으로 원형 똑같은 법원 앞에서 해주신 속의 무지개가 똑같아요. 이건 우리가 무슨 뭐 이런 걸 보고 신비주의처럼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여러분들이 이건 우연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어떻게 비 한 방울 본 적도 없고 이렇게 대낮에 이런 원형 그리고 태양을 완전히 비치면서 지금 보세요. 지금 원형 무지개가 예.
아니 교회 증거라고 해요.
지금 바로 이 시간이에요. 지금 이 시간 떠 있어요.
아직까지 있네요. 아, 주여라고.
참 신기하네 진짜. 엄마야 왜 구름도 없는데 그러냐?
그래, 구름도 없는데. 어머머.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니요, 겨울.
지금 바로 이 시간에 지금 원형 무지개가 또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을 주님이, 그래서 우리나라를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이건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사랑제일교회 지붕을 덮고 있는 무지개입니다.
아니잖아. 뭐 태양하고 짜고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런 일이 지금 똑같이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우리나라를 구심점으로 해서 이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이 나라를 살릴 것이다. 이 얘기할 때 떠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지금 이제 우리가 이곳에 와서 예배 드릴 때 좀 지금 유튜브 대회에 바로 지금 이 시간에 똑같은 무지개. 이거는 정말 저도 이런 거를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말씀처럼 이렇게 확실하게 아마 곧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그렇게 하시고 오늘 또 다른 것도 다 중요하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셔서, 지금 너무나도 진짜 심각합니다. 한국교회 예배가 지금 문 닫는 바람에 특히 대형교회들은요, 개척교회는 그래도 덜 어려워요. 그러나 대형교회 목회자들, 교회 큰 교회 진 분들 빚이 뭐 오십억, 백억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온라인 예배 드리면서 헌금이 거의 십분의 일 뭐 이렇게 헌금이 다 줄어들어 가지고요. 요게 계속되면은 대형교회 다 차압 들어가고, 여러분 이게 작전입니다. 여러분 정말 목사님들 뭘 모르는 것 같아. 교회 완전히 다 망하게 돼 있어요 지금. 뭐 개척교회는 뭐, 뭐 무슨 뭐 빚이 뭐 있어. 빚도 없고 뭐 빚으로 교회 진 것도 없고, 대형교회 수백억씩 여러분 빚져서 지금 진 교회들이 여러분 그렇게 와서 누가 온라인으로 헌금해가지고 될 수가 없어요. 돈 때문에 그러는 건 아니지만 결국 이겁니다. 교회 대교회 다 뺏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정신 바짝 차리고 예배 성공합시다. 우리에게 승리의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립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빨리 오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희망을 가지십시오. 지금 가장 힘들 때입니다. 너무너무 힘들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코 살아계셔서 역사할 줄로 믿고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 간절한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참참참 힘차게 성령의 불로 역사하길 바라면서 찬송하시고 참참참 참참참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주님의 십자가 따라 심령을 바치겠느냐. 복음에 불타오른다. 다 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 같이 참여하여라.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빛 성령불이야. 온전한 세계 만방에 어디냐 성령의 불빛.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빛 성령불이야. 온전한 세계 만방에 어디냐 성령의 창창창 창창창 들려오는 구원의 큰 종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의 성도들에게 진리로 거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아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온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 힘차게 성령 성령불 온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 이 절 다시 한번 샹샹샹 들려오는 구원의 큰 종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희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성령님의 것 진리로 받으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예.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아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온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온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할렐루야. 오늘은 합심기도를 한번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대표기도가 없고 합심기도. 합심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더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백이십 명이 마음을 같이 해서 전혀 기도에 힘쓸 때 성령의 불이 떨어졌습니다. 오늘 무지개의 약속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정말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이거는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의 무지개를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동시적으로 지금 역사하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빨리 석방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목숨 걸고 기도하시고, 우리 목사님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빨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앞에 오셔서 이 민족을 멸망의 길에서 이끌어 주셔서 소망의 길로 축복의 민족으로 세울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사월 십오일 총선 잘 치르게 해달라고 꼭 기도를 해주시고, 정말 하나님이 꼭 예비된 자를 우리가 이제 선택을 해서 이 민족을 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지금 한국교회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한국교회 이 탄압과 핍박 속에 잘 견디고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예배는 우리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예배 빼앗기지 않게 해달라고, 저 탄압하는 무리들 물리쳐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한국교회 천이백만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은혜 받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우리 아버지여,
영광 받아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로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오늘 약속의 무지개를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우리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 아버지 순교의 각오로 아버지 목숨을 던진 우리 전광훈 목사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 어서속히 이곳으로 달려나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온 땅이 진동하게 하시고,
아버지,
어서속히 자유의 몸을 주시어서 이 백성들 이끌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끝까지 이기게 하시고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 목사님 넘어지지 않고 약해지지 않도록 아버지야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기독교를 탄압하는
예, 적들을 주의 아버지 하나님께 멈추게 하시고, 우리 온 교회들이 힘을 합쳐서 이 믿음을 지키고 예배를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이 민족 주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은혜를 주시옵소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이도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 주만 믿어. 마지막으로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아버지여,
믿습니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 주만 믿어. 아.